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동주입니다. 오늘은 이쁜 엉덩이와 앞쪽 허벅지 군살을 정리해주는 동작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보실게요. 먼저 두 무릎을 십일자 정렬로 맞춰줍니다. 발가락을 세워서 준비를 하시고 양손은 접어줍니다. 천천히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도록 팬티 라인을 접어서 살짝 삼십 도 기울어줍니다. 마시고 내쉰 호흡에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 이때 허리가 젖혀지거나 가슴을 과하게 젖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같이 해보실게요. 여덟 번 마시고 내쉰 호흡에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둘, 마시고 셋. 이때 무거운 아령이나 물, 물병을 들고 하시면 삼두 근육과 엉덩이, 허벅지 앞쪽이 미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 앞쪽 허벅지 군살을 정리해주는 동작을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 이름은 thigh 스트레칭이고요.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 시선은 정면을 보시고 똑같이 허리가 뒤로 빠지거나 가슴을 과하게 젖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같이 해보실게요. 마시고 골반, 옆구리, 어깨, 귀가 일직선이 되도록 하셔서 이번에는 발끝을 내려주시고 그대로 내려갑니다. 오 초 동안 버티셨다가 천천히 돌아오시는 동작입니다. 같이 해보실게요. 다시 마시고 내쉰 호흡에 뒤로 넘어갑니다. 마신 호흡에 원위치, 마신 호흡에 돌아옵니다. 이렇게 오 초씩 다섯 번 정도 같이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때 허벅지 앞쪽이 불타는 느낌이 나시는데 참으셔야지 허벅지 앞쪽 라인이 날씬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쁜 엉덩이 만들기와 앞쪽 허벅지 군살을 정리해주는 동작을 같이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